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M4 칩셋을 탑재하여 전례 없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애플의 최신 SoC 기술을 적용한 M4 칩은 이전 세대보다 월등히 향상된 성능을 제공하며 고사양 애플리케이션과 멀티태스킹에서도 탁월한 속도를 발휘합니다. 영상 편집, 그래픽 작업, 프로그래밍 등 고사양 작업에서도 끊김없는 처리 속도는 물론이고 여러 앱을 동시에 실행해도 매우 부드럽게 작동했습니다. 특히 저는 프로크리에이트 같은 고사양 디자인 앱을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M4 칩셋의 성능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소개드리는 댓글란의 URL을 통해 최대 10%까지 할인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아껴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